But why we still looking for love?
아, 유튜브 퀸 구독자 오천만 명, 십분의 일만 어, 너무 없어 보인다, 그치? 자, 오늘은 블랙핑크 멤버들 중에서 특히 제니와 로제 두 사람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니. 제니 하면은 뭐 이쁘죠. 청순 섹시의 대명사죠. 보통 이제 청순 글래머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몸매와 얼굴이 대비되는 그런 사람들을 지칭하는데, 제니 같은 경우에는 얼굴만 봐도 청순하면서도 섹시한 이미지가 같이 있는 것 같아요. 눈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고양이상이라고 하죠. 눈꼬리가 상당히 올라가면서 눈매는 앞쪽에서 몰리는 그런 아주 특이한 눈을 가지고 있는데, 보통 이게 눈꼬리가 올라가면은 눈이 닫히면서 상당히 짧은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제니 같은 경우에는 길이도 길면서 눈꼬리도 올라가고 그러면서도 앞에는 좀 시원한 느낌을 줘요. 그렇기 때문에 이 눈이 아주 특이한 고양이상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도 쌍꺼풀은 살짝 짝짝이에요. 오른쪽 같은 경우는 앞이 살짝 풀렸으면서 왼쪽은 또 진하게 앞에까지 쌍꺼풀이 나와 있고, 그리고 눈동자가 굉장히 커요. 시원하게 보여지는 그런 눈이에요. 그래서 이 고양이 눈매가 제니의 시크하면서도 섹시한 그런 이미지를 만들어준다. 그러면서도 청순한 이미지를 갖고 있는 건 왜일까? 대조적으로 이 시크한 눈매와는 달리 통통한 볼살, 약간 짧은 하관, 이 두 가지가 제니의 청순하면서도 부드러운, 그러면서도 약간 유머러스한 그런 이미지를 만들어준다.
Blackpink in your area.
로제의 경우에는 가장 특징은 눈이라고 봐요. 굉장한 매력을 또 갖고 있는 눈이기도 해요. 보통 여성 연예인들 같은 경우에는 눈을 좀 크게 만들고 싶어 하는데, 로제 씨 같은 경우에는 쌍꺼풀이 굉장히 얇고 상당히 눈이 길면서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날카로울 수도 있는 눈매인데, 웃을 때 보면 상당히 이뻐요. 아, 그래서 이런 눈매는 사실 연출하기에 따라서 굉장히 동양적인 그런 이미지를 보여줄 수도 있고, 섹시하면서도 상당히 도회적이고 지적인 그런 이미지로 또 연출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마도 세계 무대에서는 이런 눈매가 또 어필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이 코는 단아하면서도 부드럽고 그러면서도 입체감이 있는 이런 코의 모양, 이게 바로 로제 씨의 어떤 특징을 만들어주지 않나. 백 점 만점에 구십 점 이상을 주고 싶어요. 아, 지금까지는 뭐 이렇게 사진을 보면서 성형외과 의사 입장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얼마 전에 그 테레비 프로그램 도레미 마켓 이 로제 씨가 나왔더라고요. 웃으면서 얘기하는 그 모습은 너무너무 소탈하고 그 표정이 다 잡히는데, 아, 인간적으로 굉장히 매력이 있더라고요. 노래를 잘 맞추시지는 못했던 것 같은데 아무튼 그 소탈한 느낌이 너무 매력적이어서 저는 더 팬이 됐었던 것 같아요. 음색 깡패라고 그러는데 그때 나왔었던 목소리도 굉장히 좋았었던 것 같아요. 너무 매력적이세요.
But we're still looking for love.